안녕하세요. 마을교육공동체 TV 마을교육공동체에 대한 몇 가지 단상 진행자 김태정입니다. 오늘은 랑시에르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마을교육공동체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또 서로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비판이론 관련한 책을 읽고 있는데요. 랑시에르의 사상에 대해서 잘 소개한 글이 있어가지고 요 글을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조은평이라는 연구자분이 랑시에르의 사상을 소개하는 글을 이제 쓰셨는데 잘 정리되어 있고 또 여러 면에서 공유될 만한 것들이 많아서 제가 부분 부분 읽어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랑시에르의 사상을 소개하는 대목에서 랑시에르가 정치와 치안을 구분했다라고 그의 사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공동체 구성원들의 평등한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기존의 지배적인 질서를 바꾸는 것, 이렇게 개념을 잡을 수 있다고 하고요. 치안은 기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구성원 각자에게 역할을 배정해 놓고 이를 강제하는 것, 이렇게 개념을 잡는다고 합니다. 즉 개인이나 집단의 몫을 정해져 있는 명시적이거나 암묵적인 여러 법률도 이 치안의 대표적인 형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을 전문가, 비전문가 이렇게 딱 구분한다거나 혹은 대의제 시스템을 통해서 누군가를 통해서만 되는 것도, 이것도 치안의 영역에 들어간다 합니다. 이를 위해서 어떤 누군가의 활동은 잘 보이게 하고 다른 어떤 사람들은 아예 보이지조차 않게 하는 것들, 이런 장치들이 작동한다는 거죠. 어떤 이의 말은 되게 진지한 담론이 되기도 하고 진실처럼 믿어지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의 주장을 아예 소음처럼 묻혀버린다는 거죠. 치안의 체제는 이렇게 공동체 구성원들의 존재 양식이라든지 행위 양식, 이건 물론이고 감각 양식을 나누고 구분하는 체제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치안이라는 것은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는 말하고 볼 수 있는 권리를 주지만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말도 할 수 없고 볼 수도 없는 그런 위치를 갖게끔 강제로 배정해 버린다는 거죠. 랑시에르는 이것을 감각을 분할하는 체제, 이렇게 불렀다고 하네요. 제가 이분이 이렇게 소개하는 글 중에서 랑시에르의 불화란 책에서 한 이야기를 이렇게 소개하길래 너무 궁금해서 직접 불화의 그 대목을 찾아봤습니다. 이 랑시에르가 스키타이 노예 반란에 대한 일화를 소개하는 건데요. 제가 일단 그 내용을 그대로 인용해 보고 그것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덧붙여 볼게요. 스키타인들은 노예로 삼은 사람들의 눈을 멀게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 노예를 삼은 사람 눈을 멀게 해놓고 짐승의 젖을 짜는 등의 여러 가지 일을 시켰는데 눈이 안 보이니까 잘 복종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눈을 멀게 했다고 하죠. 참 야만적입니다. 근데 이 스키타인인들이 메디아, 지금의 이제 고대 메디아는 지금의 중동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를 정복하겠다고 이제 출정을 했는데 이 출정한 시간이 무려 한 세대 걸린 거예요. 한 세대 한 30년 정도 걸렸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기간 동안 노예로 삼았던 사람들의 자식들이 태어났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눈이 멀었을까요? 멀지 않았을까요? 멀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그 전에 눈먼 노예들은 원래 눈이 태어날 때부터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강제로 장님이 되도록 눈을 멀게 누군가 한 거잖아요. 노예주들이 한 거죠. 멀쩡히 눈이 태어났죠. 자기 눈으로 세상을 본 겁니다. 이 보다 보니까 자기 주인들이라고 알려졌던 노예주, 지금은 정복하러 가는 그 사람들하고 자기하고 뭐가 달라? 다른 게 없다. 우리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어 라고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그들의 노예로 살 이유가 없으니까 이 양반들이, 이 노예들이 뭘 했냐면 커다란 해자를 만들고 무장을 하고 정복자들이 돌아오면 이제 한판 싸우려고 딱 준비를 한 겁니다. 이 정복자들은 창과 활을 들고 있겠지만 자기들이 보기에서는 아주 훈련이 돼 있는 이 병사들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야, 저 정도 촌뜨기들은 우리가 한 방에 끝낼 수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이 저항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 이게 쉽지 않은 거죠. 그때 이 노예주 중에 하나였던 정복자 중에 한 사람이 이런 꾀를 냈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기를 딱 든 것을 보는 동안 그들은 우리와 자신이 같다고 생각할 것이고, 그리고 자기들 아버지들도 우리와 대등하다고 생각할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기를 내려놓읍시다. 대신 채찍을 듭시다. 그러면 그제서야 아, 우리가 노예였지. 노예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일단 자기 주제를 알게 되고 나면 감히 우리한테 대적하지 못할 것이요 라고 꾀를 냈어요. 진짜 그 사람 말대로 이 스키타이인들이 창과 활을 내려놓고 채찍을 번쩍 드니까 노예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싸우지도 못하고 도망쳤다는 이야기입니다. 랑시에르는 왜 이 이야기를 불화라는 책에서 인용했을까요? 헤로도토스가 들려준 일화를 굳이 인용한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랑시에르는 모든 사람들은 지적으로 평등하다는 주장을 해왔던 그의 주장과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무지한 스승이라는 책에서 랑시에르는 끊임없이 인간은 지적으로 평등하게 태어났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지적으로 평등하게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은 불평등이 존재하거든요. 그 원인이 뭘까에 대해서 이 우화를 통해서 랑시에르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자 했던 것이다 라고 우리 조은평이라는 분은 또 해석을 하더라고요. 즉, 감각이 분할됐기 때문에 그로 인한 결과 중에 하나로 자기 무시 늪에 빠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주변에 그런 경우가 없지 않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대학도 안 나오고 많이 배우지도 못한 노동자 출신이 무슨 정치를 한단 말이야 라고 노동자 출신이 노동자 출신의 정치를 하려고자 하는 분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없을까요? 혹은 평생 시장에서 내가 장사하고 먹고 사느라고 고되게 사는 내가 무슨 나이가 먹어서 철학을 공부해, 역사학을 공부해 라고 하면서 스스로 포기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과연 없을까요? 랑시에르의 관점에서 보면은 개인의 성향과 소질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이 다르다는 것은 개인 간의 차이를 보여줄 뿐이지 그 다름이 지적으로 불평등한 기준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안 받아들이죠. 지식인들 같은 경우는 무지한 사람이 지식인들의 도움 없이는 해방될 수 없어. 니들은 내가 가르쳐야 돼 라는 태도를 갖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식인들이 무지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그 무지한 사람들도 혼자 힘으로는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이렇게 자기 비하하는 경향이 과연 없나요? 조은평이란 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 무시의 늪에 빠지면 사회가 각자에게 부여한 역할에 충실해라 라는 식의 플라톤식 논리나 주장이 먹히게 된다는 거죠. 때문에 우리 대안은 무엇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랑시에르를 이렇게 인용합니다. 문제는 스스로 지적 능력이 열등하다고 믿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 그들을 그들이 빠져있는 늪에서 나오게 하는 것. 무지의 늪이 아니라 자기 무시의 늪에서 나오도록 하는 것. 이것이 교육의 역할이 아닐까요? 마을교육 공동체는 주민자치와 교육자치의 결합입니다. 마을교육공동체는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학교와 마을이 협력해서 지원하는 교육 생태계죠. 근데 그 중심에는 깨어있는 시민들이 많이 늘어나야 될 것입니다. 저는 마을교육 공동체는 평생교육과 깊은 상관성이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민주 시민을 기르는 교육이고 그것은 자기 무시의 늪을 스스로 벗어나게 하는 그런 교육 아닐까요? 마을교육 공동체의 또 다른 과제는 바로 이러한 시민교육의 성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기 무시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교육, 마을에서 이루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